안녕하세요. 화요일 아침 굿모닝 알티 안희묵 목사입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참 외로울 때 많죠. 여러분은 그 외로움을 달래주고 함께 할 수 있는 친구가 많으세요? 사실 저는 친구는 많지 않아요. 그러나 다양한 여러 종류의 친구들이 있습니다. 초등학교 동창 친구들 있습니다. 명절 때 가끔 모이면 거기에 주지 스님도 있고 또 다양한 친구들이 있습니다. 또 고등학교 친구들도 있습니다. 제가 한참 흑역사를 쓸 때 만나고 친하게 지냈던 친구들, 지금도 건달처럼 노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또 신학교 동기도 있고요. 그리고 목회하면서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서로 격려가 되고 힘이 되는 형제 같은 친구들도 있습니다. 근데 저에게 기억에 남는 친구가 하나 있습니다. 제가 이름은 밝힐 수 없는데요. 그 친구는 지금 이 세상 사람이 아닙니다. 아, 신대원을 같이 나왔고 굉장히 절친하게 지냈던 친구인데 그 친구는 목회를 하지 않고 개인 사업을 했습니다. 그런데 개인 사업을 하면서도 참 활달하고 또 호탕하고 또 세상 사람들과 잘 어울리는, 여러분 상상에 맡기겠지만 그런 친구였어요. 그런데 가끔 일 년에 한 번, 또 이 년에 한두 번씩 그 친구에게 전화가 옵니다. 아, 희묵아 잘 지내냐? 아, 힘든 거 없어? 내가 술은 못 사줘도 답답하면 와. 내가 들어줄게. 그러면 그 친구와 가서 카페에서 정말 누구에게도 이야기하지 못하는 그러한 하소연을 하곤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그 친구가 간암으로 마지막 세상을 떠날 때에 자기는 아무도 보고 싶지 않다 그랬지만 내가 너는 꼭 보고 가고 싶다. 그래서 마지막 그 친구와 함께 제가 병문안을 가고 정말 얼싸안고 한참 눈물 흘렸던 기억이 납니다. 제가 외로울 때, 제가 목사로서 투정 부리고 싶을 때 그저 스폰지처럼 다 받아주고 들어줬던 그 친구인데 먼저 떠났습니다. 사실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답답한 일, 억울한 일, 괴로운 일, 심지어 배우자에게도 말 못할 그런 상황, 그런 일들을 하소연할 수 있는 그런 친구가 여러분에겐 있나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다윗에게는 있었습니다.
사울 왕에게 쫓겨서 계속 죽음의 문턱을 넘나들며 도망자의 삶을 살고 있었던 다윗에게 정말 절친한 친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자기를 죽이려는 사울 왕의 아들 요나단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요나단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자기가 아버지 사울 왕의 대를 이어 왕이 될 사람인 걸 알고 있었지만, 그러나 아버지의 악함 때문에 하나님이 아버지를 버리고 다윗을 선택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요나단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였기 때문에 다윗을 자기 목숨처럼 사랑하며 우정을 지켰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 다윗이 요나단을 만나서 내가 잘못한 것도 없는데 너의 아버지가 왜 나를 이렇게 죽이려고 하느냐라고 자기의 억울함과 괴로움과 고독함을 하소연하지요. 그때 사 절에 보면 요나단이 이렇게 말합니다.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 마음의 소원이 무엇이든지 내가 너를 위하여 그것을 이루리라. 저는 이런 요나, 요나단의 모습 속에서 예수님의 모습을 발견하고 예수님의 향기가 나는 걸 봅니다. 요나단에게서 예수님의 향기가 나요. 요나단은 자신의 왕위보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과 또 의로움과 또 긍휼과 자비를 베푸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자가 아니라 자기가 버림받고 자기가 누릴 수 있는 마땅한 왕위 계승의 이 위치와 자리를 포기하고 오히려 자기의 자리에 앉을 다윗을 사랑하고 그를 위하여 일하는 이 요나단, 예수님 모습 같지 않으세요? 오늘 많은 사람들이 진짜 친구를 찾습니다. 그런데 저는 여러분들이 예수님과 같은, 이 요나단과 같은 그런 친구가 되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진정한 친구가 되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외로울 때, 고독할 때, 답답할 때 나의 억울함을 하소연할 누군가 친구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세상에 그런 친구는 아무도 없습니다. 오직 우리의 진정한 친구가 되시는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그런 괴로운 상황, 하소연할 때에 사람에게 나아가고 사람에게 말하지 마시고 우리의 참 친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 나아가세요. 그리고 우리는 누군가에게 요나단 같은 친구가 되면 어떨까요?
언젠가 제가 집에 들어갔더니 아내가 통화를 하고 있는데 얼굴은 반쯤 죽어 있어요. 그런데 계속 그렇죠. 아유, 속상하시겠어요. 보니까 동료 교수가 지금 한 시간 반째 억울함을 하소연하고 있다. 그런데도 다 들어주고 있더라고요. 여러분, 우리는 누군가에게 요나단 같은 친구가 되고요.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요나단 같은 친구가 되시니 주님 앞에 나와 억울함을 하소연하시고 주님 앞에 나가 여러분의 외로움을 고백하시고 주님 앞에 나가서 여러분의 막막함을 이야기하시면 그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요나단처럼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의 진정한 친구가 되실 것이라 저는 믿습니다. 특별히 저는 이제 이번 주부터 시작되어지는 목장이 그런 곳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목자는 목원들을 다 들어주고 또 목원들은 또 다른 목원들에게 요나단 같은 친구가 되고 우리 목자는 예수님이 우리의 진정한 친구인 것을 믿으시고 주님 앞에 나아가 우리의 외로움, 우리의 힘듦을, 우리의 부담감을 하소연하면 주님께서 어깨를 두드려 주시면서 내가 다 알지, 다 알아. 그렇게 우리를 위로하고 격려해 주지 않을까. 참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우리 혼자 살아가기는 너무 힘든 세상입니다. 억울한 일도 많이 당하고요. 괴롭고 외롭고 고독할 때 얼마나 많아요. 그래서 우리는 목장 안에서 서로 격려하고 서로 들어주고 서로 경청하고 요나단 같은 다윗 같은 그런 목장 모임이 여러분에게 있으면 참 좋겠다 생각합니다. 이 각박한 세상, 우리 꿈의교회 각 목장이 올 한 해는 이런 다윗과 요나단 같은 이런 관계성 안에서 서로 믿음으로 신앙으로 살아갈 힘을 얻는 멋진 한 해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때로는 우리가 억울한 일 당하고 부담스러운 일들을 행하고 또 우리가 답답하고 괴로운 일이 많을 때 나를 이해하고 나를 격려하고 나를 도와주고 나와 함께 해줄 진짜 친구 정말 찾기 힘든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사람은 많지만 나의 진짜 친구가 부족한 시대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진정한 친구가 되신다는 걸 깨닫게 하시고 우리는 요나단처럼 누군가에게 또 우리 목원들에게 그런 멋지고 진짜 친구가 될 수 있도록 영적인 동지가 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사랑과 넉넉한 마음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함께하기에 더 풍성해지고 함께하기에 더 힘을 낼 수 있는 우리 꿈의교회 공동체 목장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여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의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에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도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우리를 끝까지 책임지신 하나님 찬양합니다.
내 맘.